자, 여기는 여기는 판교역이고요. 아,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아, 저기 저기 타는 거? 아, 아 사람들 보이면 안 되나?
약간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럼 귀찮아. 저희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아니, 적어도 저는 처음 해봐서
판교역입니다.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판교역이라는 걸 어떻게, 어, 저기, 저기, 이천 부발 여주. 저기. 사이렌 소리가 나고 난리가 났어요. 왜 그래요?
했는데 그래요.
됐는데도 그래? 그럼 어떡해요?
네, 그냥, 그냥 가야 되겠죠?
작동 오류? 이런 것도 있나 봐요, 지하철에서.
그런가 봐요.
여기가 타는 곳. 아, 머리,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원래 머리 다듬을 줄을 몰라서. 탑승 완료. 사람들이 여기 이 경강선?
네.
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제 생각이에요.
어, 선생님 엄청 하얘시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얼굴이 오늘 세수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
마스크가 가려지잖아.
<laughs>
내렸어요. 네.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는.
맞아요.
바이바이 지하철. 바이바이. 급하게 가는 관계로 학교에서 학생들이 좀 기다리고 있어서 좀 빨리 가고 있어요. 여긴 정말 한산한 것 같아요. 뭐가 정말 없네요. 깔끔하고, 굉장히 깔끔하고,
그래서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
어, 공기가 맞아요. 진짜 좋아요.
차도 없어서.
근데 학교 주변은 공기가 더 좋아요. 저 차예요?
아니요, 여기
이 차예요? 택시를 타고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어, 몇 분 걸려요?
네, 십 분 걸립니다.
네, 십 분 정도 걸려서 저희는 이제 학교에 도착하게 될 거예요. 아, 아, 잠시만. 무음. 저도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